<laughs>
거기 있다.
그러게. 다 냄새 맡는 것 봐.
고기 냄새. 뭐 먹었나.
왔어?
아, 이거 꽃가루가 아니라 날파. 안 찍어. 내가 왜 해? 이게 녹차맛이야?
응, 이거 다 녹차봐. 용기 선택, 메뉴 선택, 주문. 메뉴.
용기?
아, 다기 세트로 먹을 건지 일회용 테이크아웃 컵으로 먹을 건지. 다기 세트로 먹어야지.
사진으로는 되게 안 넓게 나.
여기도 이쁘다. 이 새 집 있는 게 되게 이쁘다. 새 집이 아닌가? 매화나무 피면 진짜 예쁘겠다. 여기. 하동의 아름다운 다원, 매암다원. 사라졌다.
근데 제 배가 뚱뚱해.
아니, 저 복근은 왜 찔려 있냐?
고양이 좋다. 입구 있네.
내가 봤을 때 점심시간이 이제 지난.
여기는 메뉴가 흑돼지 쌈밥, 묵은지 고등어 쌈 요런 거?
쟤네 엄마만 맨날 언급이 돼가지고 쟤네 아빠는 누구야?
아빠는 쓰레기니까.
어?
쓰레기니까 아무것도 안 돼.
아니, 아빠 왜 쓰레기야? 응?
음.
하나만 더 주세요.
음. 갈비는 뼈가 너무 많아. 뼈 발라먹는 게 일이다, 야.
맞아.
좀 줘.
올챙이 구경하고 있어요. 영상이야 근데. <laughs> 왜 저래? 진짜 왜 저래? 조심해야 돼 여기. 와우! 오! 아! 그래. 위험하다.
여름에도 여름에.
아, 봄에는 뭐 그냥
좋네, 그치?
그러게. 규모가 큰 것 같아.
나 자꾸 여기 앉아.
그러게.
난 여기다 이렇게 손을 기대.
난 자꾸 의자에 앉으려고 하면.
홍매화가 하나도 안 피었어.
세 명 14만 원 정도면 나쁘지 않네.
응, 응.
그치? 14만 원이면 괜찮다, 야. 솔직히 룸 컨디션은 여기가 더 나아. 아까 거기보다. 우리가.
아, 여기 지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보여, 딱.
그래서 내가 여기도 크고 좋네. 우리도 침대가 세 개에서 너무 좋아. 3명 잘 수 있어.
고양이 여의도.
아, 허리야.
<laughs> 너 누워있는 거 다 나온다.
오랫동안 걸어서 그런지 허리가 아프다. 바로 침대 옆에 충전기가 있어서 너무 좋다.
어제도 침대 옆에 충전기 있어.
거기 있었지만 난 내 쪽은 없었잖아. 난 그래서 그냥 충전 안 하고 잤어.
나도 송수빈이 내 충전기 가져가서.
진짜 약간 좋네. 이거 먹는데
어떡할래?
그래, 그냥 그러면 면 두 개에다가 탕수육 하나 시키자.
너 원래 뭐 먹으려고 그랬어?
나
안 나오는데? 다른 걸로 해봐. 다른 걸로
막혔다. 막혔나?
옆에 걸로 해봐.
옆에 거는 그건데?
너무 가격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데? 그치? 3,000원 차이가 나는데 너무.
이게 원래 그래?
근데
한번 이렇게 해봐.
이렇게?
보여줘봐.
왜 그래?
왜 너 입맛 다시는 소리를 내는데? <laughs>
아니야, 옆에서 본 거야? 맛있는 거야.
이 짬뽕이 안 매워. 한국 짬뽕 원래 안 매운가?
몰라. 근데 이거 그 몸이 가격이 민감해. 음식 핏대지.
아예 안 간대.
짜장 맛은 나는데. 그 뭐랄까, 양파 맛?
불맛? 그 맛이 안 나면 어떡해. 그냥 원 없는.